인간관계는 누구에게나 쉽지 않은 도전이지만 특히 일부 사람들은 인간관계에서 지속적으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들의 특징을 이해하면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인간관계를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낮은 자존감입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스스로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인과 대화하거나 관계를 맺을 때 쉽게 위축되거나 상대방의 말 한마디에도 깊이 상처를 받습니다. 또 상대방의 평가에 과도하게 민감해져서 진심을 표현하기보다는 계속 눈치를 보게 됩니다. 이로 인해 자연스럽고 건강한 관계를 맺기가 어려워집니다. 두 번째 특징은 타인에 대한 신뢰 부족입니다. 인간관계는 기본적으로 신뢰를 바탕으로 합니다. 그런데 과거의 상처나 배신 경험 때문에 모든 사람을 경계하고 의심하는 습관이 생긴 경우 관계를 깊게 발전시키기 어렵습니다. 조금만 친해져도 혹시 나를 이용하려는 건 아닐까? 언젠간 실망시킬 거야. 라는 불안이 앞서게 되어 가까워지기 전에 스스로 거리를 두게 됩니다. 세 번째는 감정이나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입니다. 자신의 진짜 감정을 숨기거나 말하고 싶은 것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면 오해가 쌓이고 관계에 벽이 생깁니다. 특히 거절을 두려워하거나 갈등을 피하려는 경향이 강한 사람들은 싫다거나 힘들다는 말을 못하게 되어 결국 관계 속에서 계속 쌓인 불만이 폭발하거나 관계를 끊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 특징은 타인에게 비현실적인 기대를 갖는 것입니다. 친구라면 항상 내 편이어야 해. 연인은 내 마음을 말하지 않아도 알아야 해처럼 상대방에게 과도한 기대를 걸면 현실에서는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기 마련입니다. 실망감과 서운함이 반복되면서 인간관계가 점점 피로해지고 결국 인간관계를 스스로 포기하거나 단절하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다섯 번째는 인간관계를 바라보는 전반적인 태도가 부정적이라는 점입니다.
어차피 사람은 다 나를 떠날 거야. 사람은 믿을 게 못 돼. 같은 생각이 뿌리 깊이 자리 잡은 경우 스스로 관계를 만들려고 시도하기도 전에 포기해버립니다. 심지어 좋은 인연이 다가와도 스스로 그 기회를 밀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인간관계가 어려운 사람들은 대부분 공통적으로 낮은 자존감, 신뢰 부족, 자기 표현의 어려움, 과도한 기대, 부정적인 사고라는 특징을 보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특성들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충분히 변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작은 시도, 예를 들어 자신의 감정을 조금씩 표현해보기, 상대방을 믿으려는 연습을 해보기, 스스로를 격려하는 말을 해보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시간이 걸리지만 노력과 이해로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